먼저 원로 목사라 그러니까 좀 새파란 목사가 나와가지고, 네, 제가 선교지에서 한 이십육 년 필리핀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교회 담임을 한 이십이 년 정도 했고요. 네, 그리고 저희 합동 측 해외 노회가 없어서 저희가 듀얼로 미국에 있는 케이피에스씨 교단에 가입을 했었는데, 그, 그 교단의 이제 헌법에 이제 한 교회 이십 년 이상 목회를 하면 이제 원로의 지위를 얻을 수 있다. 나이 제한이 없어서. 그리고 한 교회 이십이 년 목회하다 보니까 설교도 돌아 나오고, 그리고 교회가 너무 편해져서 이제 선교사로 은퇴하려고 했는데, 에, 본의 아니게 이제 한국에 와서 개척 사역을 다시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무늬만 원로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로라고 이야기하면 좀 당황스럽고 좀 뻘쭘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육 년 필리핀에 있다 보니까 선교사들의 고통에 대해서 너무 잘 알거든요. 어려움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고, 아마 그래서 윤여일 국장님이 저보러 설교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 설교하셔야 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제가 떨리는 마음으로 여기 서서 설교를 하게 되어졌고, 원래 이십 분 늦게 시작돼서 제가 육십 분 설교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사십 분으로 줄어서 좀 마음의 부담이 좀 줄었고, 설교보다는 찬양을 이렇게 계속 듣는 게 더 은혜스럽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신문 일답 할 텐데요. 여러분들은 주먹 불끈 주시고 제가 질문하면 방송 선교 이렇게 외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음은 어떻게 전파됩니까?
방송선교,
시대를 변화시키는 도구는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교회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말씀이 공중을 타고 흘러가게 하는 사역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어둠 속에 빛을 비추는 전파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한 사람의 헌신이 천 사람을 살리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복음을 국경 너머로 보내는 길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세상 뉴스보다 먼저 들어야 할 소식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예수님의 이름을 오늘도 공중에 울리게 하는 사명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하나님 나라의 전파가 계속되게 하는 힘은 무엇입니까?
방송선교,
본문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 말씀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느니라. 복음의 본질은 어떻게든 흘러가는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옥에 갇혔지만 복음은 흘러 로마를 무너뜨렸다라는, 미국의 풀러 신학교에서 이십일 세기의 선교사로 파송하기 좋은 민족으로 필리핀을 꼽았습니다. 다섯 가지 이유를 들었는데 영어, 세계 공용어를 사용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친밀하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이렇게 눈을 맞추면 이렇게 웃습니다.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씩 웃어줘요. 한국 사람은 눈을 맞추면 재수없다라는 소리나 아, 이런 불필요한 소리를 듣게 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그 민족과 융화되어져서 살아가는. 그런데 한국인들은 가면 어디를 가든지 독자 문화를 형성하고 그리고 꼭 김치를 먹어야 되는. 그러나 필리핀은 뭐 스페인, 그 다음에 일제치하, 미군정, 그래서 모든 문화가 믹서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파송하기 좋은 민족이라고 꼽았습니다. 세 번째는 가난이 훈련돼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그렇기에 적은 선교비로 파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뭐냐라면 고난의 민족이라는 겁니다. 필리핀은 고난을 겪었던 민족이기 때문에 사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놓치고 있는 두 가지가 우리 민족에게 있습니다. 소명과 사명입니다. 한국 선교사들은 굶어 죽어도 사역을 합니다. 제가 필리핀에 갔을 때 제가 공항까지 모셔다 드린 선교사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살아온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파송교에서 필리핀 보내놓고 단 한 번도 후원하지 않았다는 것. 그런데도 떠날까 말까를 고민했는데 남아 계셨고 나중에 좋은 후원자를 만나서 필리핀을 대표하는 선교사로 성장해 있는 어, 선교사님, 예, 저 어렸을 때 저를 지도해 주셨던 전도사님이셨어요. 우리의 착각은 뭐냐면 아, CTS 필리핀 그러면 본사에서 어마어마하게 지원할 거라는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장님 계신데 죄송한 이야기지만 그래서 이쪽 보고 설교하는 걸로. 네, 그렇지 않습니다.
윤여일 국장이 십 년 동안 정말 고생을 많이 했다라는 걸 옆에서 누구보다도 잘 안다라는 것을 자부할 수 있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의 착각은 뭐냐면, 저도 학교를 하거든요. 그래서 학교에 재학생이 한 육백오십 명 정도 되는데 학교가 그 정도 규모가 되면 더 이상 후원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학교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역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은 후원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이고, 윤여일 국장님은 정말 하는 게 많습니다. 방송 선교로만 하지 않고 또 미디어 아카데미를 운영하잖아요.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예수님 만난 사람들은 다 신분이 바뀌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의 사역은 누군가의 신분을 바꿔주는 사역이 돼야 되는데 그 신분을 바꿔주는 사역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씨티에스라는 이름으로. 검도 사범을 만듭니다. 사범이 되면 그 사람네들이 어떻게 신분을 바꿀 수 있느냐라면 학교의 체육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미디어 아카데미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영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것을 제작하고 그것을 송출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것으로 그 아이들의 신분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신분만 바꿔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예수 믿는 사람 만들어서 신분 바꿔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잠재적 선교사라는 겁니다. 세계 선교대회 때 보고되어진 그 한, 어, 히스토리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사우디 왕가의 필리핀 그 가정부가 가서 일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부가 애들을 보면서 노래를 가르쳤어요. 영어 노래. 그런데 그게 찬송가였습니다. 그것을 알게 된 부모에 의해서 이 사람은 쫓겨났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그 야야라고 하는데 그 아, 야야를 보고 싶다는 거야. 그 부모를 보고 싶다라고 매일 우는 거예요. 그래서 사우디에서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 집에 찾아와서 다시 사우디로 가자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거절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나는 크리스찬이고 나는 그래서 그 힘들고 어려움을 찬송함으로 이기는데 그거를 못하게 하기 때문에 나는 안 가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갔어요. 그 부모가 사정을 하고 노래해도 된다라고, 어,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할 테니까 같이 가자라고 해서 그 사람을 데리고 갔습니다. 여러분들 나만 장군의 스토리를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필리핀은 이상한 나라입니다.
필리핀 선교사들은 어디 가서 대접을 못 받습니다. 세계 선교사 대회를 가더라도 필리핀에 선교사 많다라고 이야기하고, 필리핀 선교사도 심지어는 선교사입니까? 라는 이야기를 도-, 들을 정도로 무시를 받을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리핀을 버릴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필리핀의 모든 선교가 있습니다. 이슬람 선교가 있어요. 빈민 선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선교의 장르가 그곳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훈련을 시켜서 그 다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풀러 신학교에서 그들에게 있는 다섯 가지 장점이 있고 우리에게 있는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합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고 이들에게 값싼 비용에 복음을 들려서 세계 선교사로 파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필리핀은 더 투자돼야 되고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미국 공항에 가보셨습니까? 들려오는 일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다 필리핀 사람들입니다. 괌에 가보셨습니까? 하와이에 가보셨습니까? 중국에 가보셨습니까? 말레이시아나 태국이라든지 가보셨습니까? 거기서 들려오는 익숙한 소리는 다 필리핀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길을 가는데 동남아 사람인데 저 사람이 필리핀 사람일까 아니면 태국 사람일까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는 줄 아세요? 가까이 가서 그 뒤에다 대고 이러면 됩니다. 돌아보면 필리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필리핀 사람들이 너무 많다, 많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Business as mission이요? 그게 뭐죠? 저분이 하는 겁니다. 저분이 검도를 돈 받고 가리킨다라고요. 전 태권도 선교를 합니다. 필, 필리핀의 한국의 태권도 선교단체 필리핀 협회장은 제가 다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인 선교사는 누구도 후원하지 않습니다. 돈 벌어서 사역하면 되지 않느냐? 한 번도 후원받은 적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일을 겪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태권도를 가르쳐 놓으면 그 아이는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는 사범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체육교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분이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료로 검도를 가르쳐요. 어느 날은 한국에서 검도복은 되게 비쌉니다. 중고도 한 오십만 원 하는데 그거를 왕창 가져다가 아이들한테 나눠, 나눠주면서 앙헬레스, 먼 지역까지 가면서 태권도를 가리키더라고요. 그것만 가리켜도 바쁠 텐데 아카데미를 열어서 또 방송, 왜 그러냐 그랬더니 본인이 교회에서 방송을 배웠고 방송국에 입사하는 계기가 됐고 지금은 조이 필리핀 국장이 되었기 때문에 신분을 바꿔주는 것은 무엇인가 기술을 가르쳐주는 것인데 자기가 갖고 있는 기술이 검도와 미디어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젊은이와 청년들을 신분을 변화시켜주는 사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무엇을 하고 있느냐라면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한국에 계속 들려오는 안 좋은 뉴스들이 있잖아요. 캄보디아의 한국인들이 납치되어져서 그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한 실체조차 파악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교민에게 필요한 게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방송입니다. 그런데 그 필리핀의 교민 방송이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나눠드린 이 순서지에 보면 뭐가 나오느냐라면 씨티에스 Youth Media Academy 필리핀 Newsroom이 나옵니다. 필리핀 Newsroom이 뭐냐면 일주일 동안 필리핀 관련된 소식을 모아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하니까 어느 이런 위험은 조심하라라고 교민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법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런 거는 이렇게 주의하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교민들의 목소리를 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한 사람을 파송했는데 그 한 사람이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거룩한 일에 본사에서도 더 많이 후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계신 분들도 더 많이 후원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설교는 교회 가서 내일 들으시면 되잖아요. 그죠? 제가 뭐 더 설교를 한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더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제가 성산이동에 개척했는데 거기 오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뭐 덜 설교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피곤하게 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정리하고 좀 마치려고 하는데 제 멘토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저한테. 조 목사, 교회는 호수에 떠 있는 섬 같은 곳이야. 왜요? 그랬더니 거기서 할렐루야 하면 저 육지에 있는 사람들이 저 사람들이 왜 할렐루야 하는지 몰라. 노래를 부르면 왜 부르는지 몰라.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건너올 수 있도록 다리를 건설해야 돼. 그래서 물었어요. 목사님, 그 다리가 뭐예요? 그랬더니 한글 학교가 될 수도 있고 유치원이 될 수도 있고, 예? 문화교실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목사님, 그거를 건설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그 다리 건설 비용보다는 천하보다 귀한 한 사람의 영혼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희생을 드리고 어떤 가치를 투자해서라도 한 사람이라도 건너온다라고 하면 다리를 건설한 원금을 뽑은 거랑 맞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교회는 다리를 많이 건설해야 돼. 그런데 똑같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기독교 방송은 호수에 떠 있는 외딴섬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딴섬인데 아마 필리핀에 있는 씨티에스는 교민사회에서 가장 많은 관심과 그리고 교민과 연대한 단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렇죠? 기독교 방송만 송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우리나라 교민이 경찰에 의해 납치, 앙헬레스에서 납치되어지고 그 다음에 경찰청까지 끌려가는 사이에 구타를 당하고 그 다음에 보니까 거기서 사람이 죽었고 그리고 그 사람을 화장터에 데리고 와서 화장을 해서 그 다음에 그 시신을 변기에다가 부어서 내려버린 지익주씨 사건 기억하십니까? 해외에 있는 교민들의 억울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마다 씨티에스가 앞장을 서서 보도를 했고 관심을 끌게 했고 그리고 교민들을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 씨티에스의 방송의 중요함과 그리고 윤 국장님이 얼마나 수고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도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저분이 얼마나 힘들어했고 얼마나 아픔이 있었고 얼마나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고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감사 예배하고 축하하는 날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일찍 끝난다라고 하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서 지금 한두 분씩 나가신 분이 있어서 마치도록 그런데 기억해 주셔야 될 겁니다. 방송 선교는요, 예, 여러분들 자갈 위에 큰 돌 넣고 거기다 뭐를 채울 수 있죠? 자갈을 채울 수 있죠. 자갈 위에 모래를 부으면 더 채워지죠. 그런데 방송 선교는 물과 같습니다. 방송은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라기는 필리핀은 저녁 때가 되어지면요, 각 설교들이 방송마다 나옵니다. 그리고 필리핀에 있는 방송국들이 대부분 경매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씨티에스가 그런 방송국도 인수해서 지금 이 필리핀뿐만 아니라 동남아를 커버, 이렇게 커버하는 그런 방송국으로 성장하면 참 좋겠다. 그걸 누가 할 수 있느냐? 저분이 할 수 있어요. 왠지 아세요? 십 년 동안 포기 안 하고 했잖아요. 예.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했잖아요. 자기 돈 가지고 처음에 필리핀 왔잖아요. 예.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던 그 위치에서 십 년을 묵묵히 지켜왔잖아요. 정말 가정에 어려움이 있고 지금 팬데믹 때 교민사의 육십 퍼센트가 떠났습니다. 그래도 제자리를 지키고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 어떤 분들이 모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필리핀 씨티에스를 후원하는 분들이 개중에 계시다라면 지금까지 후원하셨습니까? 더 후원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같은 선교사가 할 수 있는 일에 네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의 일들을 저분이 하고 있고 필리핀 씨티에스가 하고 있고 윤여일 국장님이 고조돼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제는 본사에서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어, 오늘 이 감사예배 사장님도 오시고 막 흥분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잘 됐어요, 국장님. 너무 잘 됐어요. 근데 목사님 와 설교해 주세요. 그러길래 제가요? 제가 그 가시방석에 가서 아, 저는 가기 싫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그래도 제가 걸어온 길을 알잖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우리 윤 국장님 걸어온 길을 눈물로 호소하면 여러분들 감동하실까요? 네, 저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료 선교사로서 제가 필리핀에 이십육 년 살면서 평신도로서 어떻게 이렇게 선교를 잘할까? 내가 보기에도 목사 선교사로서 참 부끄럽다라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예수님 만난 사람들은 신분을 변화되었습니다. 저도 예수님 만나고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저도 꿈도 소망도 없고 자살도 두 번 해보려고 시도해봤던 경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제 신분을 바꿔주셨어요.
그런데 씨티에스가 이 방송, 이 미디어 선교가 지금 필리핀에 소망도 꿈도 없는 아이들 손에 복음과 그리고 기능을 들려서 선교사로 파송할 수 있는, 방송국뿐만 아니라 이제는 선교사로 파송할 수 있는 선교단체, 그게 바로 필리핀 씨티에스입니다. 조이 필리핀입니다. 여러분들 이 조이 필리핀을 위해서 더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관심 가져주시기를, 두서없는 이야기를 했지만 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어, 감동을 주시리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제가 보니까 여기 축도도 된 제가 하는 건가요? 다른 목사님 하시네. 제가 그러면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십 년을 한 길을 달려온 씨티에스 필리핀 위에 수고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본사와 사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모인 방송 모든 관계자, 후원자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필리핀 한인교계의 역사, 씨티에스 필리핀을 통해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씨티에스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씨티에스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주세요.